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소식과 정보 알려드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는 코인의 달인입니다. 매일 급등 중인 코인 소개와 차트 분석 및 코인 관련 모든 것 관련하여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매일 좋은 정보와 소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전문 트레이더와 분석가들이 비트코인 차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올라갈 준비가 된 종목들로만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손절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최대화하려고 늘 분석 중이니 혼자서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종목 추천 받아가셔서 큰 수익 올리시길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차트 분석에는 하나의 정석적인 방식이 있는 게 아니라서 여러 가지 분석법을 다 적용시켜보고 그때 다수의 수치와 지표가 일치하였을 때 투자하셔야 이익을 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도박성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손실이 엄청 많이 발생하는 것인데 절대 도박성으로 투자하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에서 카카오톡 소통방으로 문의 남겨주신 다음 저희 전문 정보 분석방에서 상담 받아보시고 투자하세요. 당일 신규 매수 코인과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까지 전달드리고 보유 중이신 종목 진단이나 매매 관련 질문은 1대1 링크로 상담까지 무료로 친절하게 해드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초심자분들을 위한 기본적인 비트코인 설명과 투자 방법 및 차트 보는 법 등 여러가지 정보 자료 또한 영상 하단 링크에 있는 블로그를 통하여 공부가 가능하니 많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난 8월달 수익률만 보셔도 바닥 가격에서 추천을 드리고 있어서 기술적 반등만 먹는다고 하여도 10%는 먹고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일 급등하는 코인을 종목별로 추천 중이니 정보방 꼭 들어오셔서 놓치지 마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급등한 카이버 네트워크 코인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전날 대비하여 2.13% 상승하였습니다. 최근 9월 18일 날 갑작스러운 매도량의 증가로 급락을 하였다가 오늘 살짝 다시 올랐습니다. 1577원대 지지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한 모습입니다. 자, 30분 봉으로 한번 차트를 봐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매수량에 비해 매도량도 꽤 있습니다. 어느 한쪽이 크게 웃돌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상승하지 않을지는 몰라도 이렇게 오래 지속되어 온 1577원대의 지지선에서 반등한 것으로 보아 장기적으로 보면은 지금 매수하기엔 정말 괜찮은 타이밍입니다. 물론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또 언제 세력의 개입으로 또 한번 급락할지는 모르지만 당분간은 이전처럼 조금씩 이렇게 상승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 투자자 혼자서는 차트 분석을 하면서 지표의 동향을 맨날 체크하기에는 한계가 있으니 저희 카카오톡 정보방에서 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더 상세한 분석을 들어보시고 확실하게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확한 타점 받아가시면 되고, 비트코인은 만약 여기서 더 빠질 경우 2차 매수가 손절 라인까지 대응 방법 전부 체크해드리고 있으니 애매하게 슈팅 나온 종목들 잡으려다가 물리시지 마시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크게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릴 예정이며 시장 상황에 맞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에 있는 카카오톡 주소로 연락주시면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